저는 어릴 때부터 이십 대까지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열심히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자신했지만 주님을 신뢰하지 못했고 필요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욕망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가는 일이 뜸해졌고 주님과 멀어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십 대 초반에 이른 결혼을 하게 되었고 행복할 줄 알았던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많이 어려웠습니다. 육아 갈등과 시댁 갈등 안에서 쓰러지고 지쳐버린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 가운데 우울과 불안함으로 저의 삶을 채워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며 하루하루 자책하며 더 이상 버티기 힘들 때쯤 제가 믿었던 하나님이 문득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가장 가까운 하남교회에 들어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날 말씀이 큰 위로가 되었고 그때부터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늘 믿음과 현실 가운데 망설이며 주저앉아 있는 저에게 지난주 그대를 위한 희망 프로젝트라는 담임 목사님의 설교 제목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설교 말씀 가운데 나의 인생, 나의 신앙을 바꿀 수 있는 한 단어로 오늘을 말씀하셨는데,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라는 말씀을 통해 도전을 주셨고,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여 오늘이라는 이 소중한 선물을 기쁨으로 누리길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출발점이다. 오늘부터 자신을 바꾸는 일에 희망을 걸어야 한다는 말씀에 큰 깨달음과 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가장 큰 기적은 사람이 바뀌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이라는 이 선물을 기쁨으로 맞이하여 나의 삶을 바꾸고 나의 가정을 바꾸는 희망 프로젝트에 도전하길 다짐합니다.